찬솔아 먹자. 아 뜨! 아 뜨! 아 뜨! 아 뜨. 씨.
젤다 매드무비.
매드무비는 아니, 밥부터 먹어.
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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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.
조심해. 야! 이찬솔!
아?
이거 먹으면 다 치워야 할 거 아니야.
오.
식빵.
진짜.
아이씨.
방 못 가지고 들어가. 나 그거를 좀. 치킨이 있는데?
먹어.
뭐야 이거는 치킨?
저번에 치킨 먹, 그거 먹는다?
응. 아, 나도. 안 먹어지는데?
왜 안 먹어줘?
딱딱해. 아, 뜨거.
일로 와. 뭐해?
얼음.
야, 뭐가 시키려고.
얼음 좀 더 얼려라. 얼음 얼려.
싫어.
뭐 할 건데?
비트박스.
또.
음, 밥 줘.
또.
밥.
말고.
아야. 어?
말고.
일, 일, 일.
시, 시, 시작. 다시. 시, 시, 시. 입 가리고 이거. 시, 시, 시작. 랩을 해야지.
아, 안 할 거야.
그만하고, 씨. 아니, 가, 이제 아빠 갈 거야. 너 찍고 있는 건데? 네 얼굴?
응.
얼굴 안 나오잖아. 나온다. 안녕하세요. 안 잘생긴 남자 찬솔아빠입니다. 앞서 보신 것처럼 오늘 하루도 바쁜 일과 마치고요. 앞으로 찬솔아빠 브이로그는요, 그냥 주둥이로만 하려고요. <laughs> 앞부분에 자꾸 뭐 이것저것 좀 다이나믹하게 재미난 것들을 좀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편집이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 도저히 못 해먹겠어요. 무슨 얘기를 할까 좀 고민을 했는데 갑자기 얼마 전에 아는 분하고 좀 굉장히 좀 논쟁을 막 했던 <laughs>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, 아, 이 얘기하면 재밌겠다. 이혼 후 우울증 누구나 겪죠. 저도 좀 심각하게 겪었었고, 아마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은 다들 심각하게 이제 우울증 겪고 계실 건데, 오늘 제가 최고의 우울증 치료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혼하고 나서 한 일 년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그러려니 이해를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일 년 이상 계속해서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시는 분들, 이 방송 보시고 정신 차리세요. 정신 차리세요. 정신 차리세요. 사실요, 이 우울증이라는 게요, 치료약이라는 게 없습니다. 뭐 무슨 정신과 가서 뭐 상담도 받고 뭐도 하고 뭐 우울증 약도 있고 뭐 그런데 다 필요 없고요. 돈 버세요. <laughs> 돈 벌면 우울증 다 치료됩니다. 제가 봤을 때는요, 우울증이네 뭐하네 뭐 이러는 분들 보면 거의 대부분은 다들 배가 불러서 그래요. <laughs> 아니, 이혼하고 진짜 돈도 없고 막 애는 어떻게 키워야 되나 막 이렇게 막 앞날 걱정하는 분들은 우울증에 걸리고 싶어도 걸릴 시간 자체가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에 이혼하고 마이너스 통장 천오백으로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. 그나마 저도 불행 중 다행인 게 이제 저희 형님 덕분에 어떻게 아들이랑 이렇게 몸 눕힐 집이라도 하나 어떻게 좀 있어서 그나마 좀 살아남았던 거지, 어우, 정말 죽고 싶었어요. 여담이지만 우리 돌싱티비 같이 진행하고 계시는 세라마미님 있죠? 그분은, 그분이야말로 사실 진짜 우울증에 조울증에 장난 아니었던 사람이야. 이거 내가 <laughs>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건데 원래 나중에 욕 먹지 뭐. 세라마미님은 스토리 들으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그 양반은 정말 십 원 한 장 없이 마이너스가 뭐 천오백 수준이 아니야. 막 결혼 당시에 있었던 이제 수많은 막 대출 뭐 이런 거 다 이제 그 세라님 명의로 돼 있었어가지고 아무튼 상당히 큰 빚을 지고 이혼하시게 돼가지고 막 우울증이 장난 아니었다 그러더라고. 근데 이제 그 양반도 저랑 의견이 똑같아요. 정말 급하고 막 뭐라 그래, 그냥 월세 단칸방 뭐 이런데 애들 둘 데리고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우울증 뭐 이런 걸 앓을 시간이 없었다는 거야. 돈부터 벌어야 되니까 먹고 사는 게 우선 아닙니까? 그래서 보면 정말 그렇게 힘든 사람들은 우울증 뭐 이런 얘기를 거의 잘 안 해요. 할 시간이 없어. 다 먹고 살만하고 배부른 분들이 꼭 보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길게는 막 삼 년 이상 막 이렇게 어떤 자기 비하, 뭐, 뭐 자존감 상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겪으시는 것 같은데, 일단 첫 번째, 정말 내가 지금 현재 너무 어려워. 돈이 너무 없어. 먹고 사는 것 자체가 이제 너무 고통이야. 그런 분들은요, 일단 먹고 살기 위해서라도 나가서 일을 하세요. 그럼 두 번째, 먹고 사는 데는 좀 지장 없어. 아니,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. 왜 없어? 있지. 뭐 집안 자체가 뭐 그래도 백업이 좀 된다던가, 또는 이제 본인의 원래 직업 자체가 좀 나쁘지 않았다던가, 이런 분들은 사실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 보면 거의 대부분 사실 좀 여자분들이 좀 많아요. 제가 뭐 무슨 남녀 편가르기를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좀 여성분들 중에, 특히 이제 전업주부 출신 분들 중에 전업주부분들 뭐 이혼하면 뭐 어떡합니까? 뭐 당장 급한 대로 일단 친정에 들어가는 수밖에 없죠. 그럼 친정에 들어가면 이제 어머님 계시고 아버님 계시고 생활비도 십시일반 어느 정도는 이제 보조를 받으실 거고, 뭐 만약에 이제 운이 좋아서 양육비를 좀 정상적으로 받는다던가 하시면 아무튼 뭐 아이 키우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움은 없거든요. 근데 보면 이제 꼭 그런 분들이 그 우울증이 오래 가시더라고. 자, 그러면 등 따숩고 배부른 분들 <laughs> 우울증 치료 어떻게 하냐면 일을 한번 해보세요. 일자리 널리고 널렸습니다. 물론 뭐 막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으리으리하고 멋진 일자리 그런 건 찾기 힘들죠. 전업주부 출신이고 경력 단절이 있을 거니까. 하지만 집 앞에 치킨집, 뭐 떡볶이집, 뭐 하다못해 식당만 해도 얼마나 많아요. 거기 사람 늘 구합니다. 가보세요. 아이 키워야 되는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오전밖에 못한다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오전에 네 시간만 일하거든요. 근데 그 네 시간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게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. 금전적으로는 얼마 안 돼요. 금전적으로는 백만 원도 안 됩니다. 최저임금 다 이렇게 요즘 다 인정받고 이러고 해도 한 뭐 구십만 원, 백만 원 남짓해요. 큰 돈 아니죠. 하지만 그 구십만 원, 백만 원을 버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요. 첫 번째, 어쨌든 단돈 백만 원이라도 추가 지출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죠. 그럼 하다못해 그 백만 원을 이용해서 뭐 여행도 갈 수 있고 아이들한테 뭐라도 하나 더 해줄 수 있고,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가 더 생긴다는 거는요, 단돈 백만 원이라도 정말 커요. 그리고 두 번째, 아무리 알바지만 거기서 일하는 다른 수많은 사람들과의 이제 새로운 커뮤니케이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생각해 보세요. 어린 시절부터 나를 알고 지내던 친구들, 이혼 사실 자체를 밝히기 좀 꺼려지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이혼 사실 자체는 밝혔지만 이제 자꾸 얘기하다 보면 사실 또 사람들이 싫어하거든. <laughs> 그 좋아할 수가 없어. 우울한 이야기 계속 하고 하다 보면 뭐 우울한 기운이 자꾸 전해지는 법이기 때문에, 원래 나를 알던 사람들하고 오히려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요, 그렇게 새롭게 생긴 인맥들하고는 이야기하기 좋습니다. 아니, 알바로 나갔는데 그 사람들이 이혼한 것도 아닌데 이혼 얘기를 하라고요? 어, 네, 하세요. 뭔 상관이야. 알바인데 뭐 얼마나 깊은 대인관계가 생기겠어. <laughs> 가벼운 인간관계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아무튼 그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뭐 자연스럽게 얘기하세요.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. 아니, 저도 그랬어요. 처음에 탄탄면 갔을 때 우리 사장님이, 아니 젊은 친구가 왜 이렇게 아직 한창일 텐데 왜 아르바이트를 하러 왔냐? <laughs> 아, 대표님 저 사실 이만저만 해가지고요, 제 거 지금 쇼핑몰 운영하고 있는데 아직 자리 덜 잡아가지고 직원들 인건비 주고 나니까 제가 돈이 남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알바해야 돼요. <laughs> 뭐 이랬더니 막 웃으시더니, 아, 되게 공감해 주시는 거죠. 본인도 이제 힘들게 이렇게 자리 잡아왔던 그런 것들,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혼했다고 하니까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, 또 주변에 본인 친구분들 중에 이제 뭐 이혼하신 분들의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들, 그리고 그분들의 어, 어떤 이혼 극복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수많은 사람들과 또 이야기 나누면서 스트레스도 풀게 되고 새로운 또 어떤 계획도 잡힐 수 있고, 아무튼 좋아요. 그래서 돈을 벌으라고 하는 거예요. 꼭 정말 백만 원, 이백만 원 그 현찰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을 벌기 위한 생활을 통해서 사람들과의 어떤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우울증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듣기 좋은 식으로 뭐 계속 이야기한 것 같은데 뭐 사실 그런 것도 있어요. 정말 없는 <laughs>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요, 아, <laughs> 일도 안 하면서 집에서 <laughs> 다 얻어먹고 그냥 어떻게 편하게 살면서 징징거리는 거, 아, 이제 듣기 싫어. 짜증나 죽겠어. <laughs> 자, 오늘의 결론. 이혼 후 우울증은 뭐다? 일. 네가 아직 배가 불렀다. 이. 나가서 돈부터 벌어라. <laughs> 자, 다음 시간부터는 앞부분 뭐 다 드러내고 온리 주댕이로만 <laughs> 신명나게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